커피는 예멘 모카 마타리라고 하는, 어, 커피이고요. 어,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어, 반고흐 선생님이 아주 즐겨 마시던 그런 커피인데, 그 이유가 아마, 어, 이 커피는 달콤한 사과 맛도 나고 또 흑설탕이나 대추 이런 맛들이 겸해진 향미가 아주 풍부하고 밸런스가 좋은 그런 커피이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지금은 물의 온도를, 어, 조금 맞추고 있고요. 어, 이 커피가 지금 중 로스팅이 조금 더 가 있는, 어, 커피이기 때문에 물의 온도를 약 한 구십 도 조금 안 되게 맞추려고 온도를 지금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까는 거기 그 저기 차로 가져가지 그거 어떻게 들고 갈 거야?
네, 온도가 잘 맞춰졌네요. 이제 커피를 추출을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 차 뜸들이기를 먼저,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빵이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생각만큼 예쁘게 나오질 않네요. 어, 뜸들이기는 약 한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어, 할 생각이고요. 어, 정확한 시간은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음, 커피콩의 이 빵 상태를 보면서 상태에 맞는 일 차 추출 물을, 어, 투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커피빵이 아주 예쁘게 잘 올라오네요. 어, 커피빵이 올라온 위에 상단부에 크랙이 조금 가해지게 되면 그때 일 차 추출을, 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 들어가 경찰청 사람 들어와서 중요고 한 삼십 명 하는 사람들이 있나 봐.
일 차 추출은 저는 좀, 어, 가는 물줄기로 일 차 추출을 시작을 합니다.
엄마들하고 모임을 하고 있어. 한번 해야 되겠네. 집에서 저기
일 차 추출 물을 투여하고 나서 약 한 이십 초 정도, 어, 시간을 좀 두고요. 이 차 추출을 시작을 합니다. 저는 이 차 추출은 일 차 때보다도 조금 더 물줄기를 가는 물줄기를 사용해서, 어, 추출을 합니다. 마지막 추출, 삼 차 추출입니다. 삼 차 추출에는 조금 더 굵은 물줄기로 해서 전체를 적셔주는 느낌으로 그렇게 추출을 합니다. 백이십 그램의 커피로, 어, 약 한 이백 그램 정도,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추출을 했습니다. 커피가 다 추출이 되면 충분하게 롤링을 해서, 어, 커피에 있는 기름 성분 그리고 공기와 물이 전체가 다, 어, 이렇게 잘 융화가 될 수 있도록, 어, 롤링을 해주는 것도 중요한 커피 맛을 내는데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향이 아주, 어, 풍부하고, 아, 맛도 살아있을 듯한 그런 향이 납니다. 아, 여기에 저는 바로 물을, 뜨거운 물을, 아, 희석을 해서 이렇게, 어, 약 한 삼 대 일 정도, 아, 삼 점 오 대 일 정도 이렇게 물을 희석을 해서 커피를 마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물을, 어, 투여하고 난 이후에 또 이 커피도 롤링을 충분히 잘 해줘서 물과 또 뜨거운 물과 커피 원액과 기름이 잘 섞이도록 이렇게 흔들어 주는 것도 뭐 중요한, 어, 맛있는 커피를 먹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이제 이 커피를, 어, 흰색 투명한 컵에
쇼핑, 마트 가거나 여행 예약할 때 전 스마트폰으로 해요.
이렇게 해서, 어, 커피 예멘 모카 마타리 커피에 대한, 어, 드립으로 해서 커피를 내려보는 시연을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